평소 쓰던 삼성페이랑 방법이 똑같은데 한 달에 최대 5만원까지 적립이 되고 그리고 30만원 충전해서 38만원 혜택을 받는 방법 알고 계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삼성페이 사용 시 돈 되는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몰라서 또는 귀찮아서 놓치는 포인트나 혜택이 되게 많아요. 누구는 그깟 포인트나 할인 혜택 모아가지고 뭐 얼마나 모으겠어, 티끌 모아서 큰 티끌이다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 한 달에 몇만 원까지 아낄 수 있다면 얘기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 예전에 이 영상에서 삼성페이와 관련된 꿀팁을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잖아요. 근데 그 영상에 저도 몰랐던 팁들을 이렇게 알려주신 분들이 좀 계셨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팁들을 포함해서 최근에 좀 업데이트된 내용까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삼성페이의 숨겨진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설명드린 내용은요, 사실 모든 분들에게 다 적용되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원래 기업이나 나라에서 뭐든 준다고 하면 최대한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게다가 이 영상은 협찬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안심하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잠깐 말 바꿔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돈이 되고 팁이 되는 거 하나만 알려드리고 갈게요. 제가 이 영상 본문에 링크는 남겨드리겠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서 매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지난달에는 태블릿 활용 꿀팁을 올려주신 분들 중 한 분을 뽑아가지고 5만원 상당의 선물을 드렸고요. 이번 달에는 내 최애 IT템이라는 주제로 글을 올려주시는 분께 세 분을 뽑아가지고 5만원 상당의 선물을 드릴 예정이에요. 이 리뷰 이벤트뿐만 아니라 제 카페에서 매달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면 방문하셔서 정보도 얻고 이벤트로 선물도 다 가세요. 그럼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본격적으로 삼성페이의 숨겨진 기능, 돈 되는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제가 파리바게뜨에 가서 빵을 사왔는데 저 거기서 삼성페이로 결제하고 나왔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가 받은 할인하고 적립 혜택들을 다 합치면 4가지나 되고 퍼센트로 따지면 20% 정도 돼요. 통신사 할인 10%, 카드사 할인 10%, 페이코 적립 1%, 해피포인트 적립 0.1%예요. 여기서 카드사 혜택이나 통신사 혜택이나 해피포인트 적립 이런 거는 사용처에 따라서 쓸 수 있는 곳도 있고 쓸 수 없는 곳도 있는데, 이 페이코 적립 1%는 삼성페이를 지원하는 어느 곳에서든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적립된 포인트는 돈으로 환급받을 수도 있고요. 자주 쓰는 포인트로 전환할 수도 있어요. 별도 카드 발급받아야 되냐고요? 아니요, 그냥 사용하고 계신 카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삼성페이랑 똑같아요. 이게 페이코 앱을 거쳐가지고 결제해야 되는 불편함도 있는데 삼성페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결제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처음 가입은요, 먼저 페이코 앱을 받으신 다음에 여기서 결제에 들어가면요, 원래는 이렇게 페이코 결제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삼성페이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카드를 등록하시면 되고, 전 여기에 삼성페이에 등록했던 모든 카드들을 이렇게 등록을 해놨거든요. 그러면 삼성페이랑 똑같이 이렇게 지문으로 인증을 한 뒤에 바로 그냥 스마트폰으로 삼성페이랑 똑같이 결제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삼성페이로 했을 때 안 쌓이는 페이코 포인트 1%가 추가로 쌓인다는 거예요. 원래 카드 실적하고 할인 혜택은 다 그대로 받고 플러스 1%가 추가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결제하고 나서 바로 1%가 적립된 걸 알 수가 있죠.
여기에 횟수 제한은 없는데 결제 건당 100포인트, 월 5만 포인트까지만 적립됩니다. 제 와이프도 이거 가입해서 보니까 여기 웰컴 포인트라고 해서 처음에 가입했을 때 3000포인트, 1000포인트 이런 걸 다 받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이거를 계좌로 환급하거나 바로 전환을 눌러가지고 자주 쓰는 뭐 스마일캐시나 네이버 포인트로 이렇게 바로바로 전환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종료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준다고 할 때 얼른 받고 써먹도록 합시다. 근데 이 방법으로 하면요, 삼성페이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이렇게 올리기만 하면 바로 카드가 나오고 지문 바로 갖다 대고 결제를 하면 되는데, 페이코 같은 경우에는 페이코 앱에 들어가서 결제를 누르고 지문을 인식하는 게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편리하게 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요, 바로가기 위젯을 이용하는 건데, 여기 화면을 길게 누르고 있다가 위젯을 누르고 페이코를 검색하면요, 페이코에 들어가서 옆에 이렇게 넘겨보면 페이코 삼성페이가 있어요. 이걸 추가를 하게 되면 이제 여기 있는 아이콘만 이렇게 누르게 되면 바로 페이코 삼성페이로 들어가서 지문 대고 바로 결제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멤버십 있으시면 삼성페이랑 똑같이 바로 멤버십 눌러가지고 멤버십 할인도 바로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별도의 바로가기 아이콘 만드는 거 말고 밑에서 위로 이렇게 카드를 올렸을 때 삼성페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페이코페이를 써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방법은 여기 있는 매크로 드로이드라는 앱을 설치를 하는 거고요. 앱에 들어가게 되면 매크로에 들어가서 삼성페이가 실행되면 페이코 삼성페이가 다시 실행되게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요, 플러스를 누른 다음에 Applications 누르고 어플리케이션이 실행됐을 때, 그리고 밑에 있는 두 개는 체크해 주셔야 돼요. 어플리케이션 선택, 삼성페이를 누르고요. 확인, 액션에 들어가서 Applications, Launch Shortcut 이걸 누른 다음에 페이코 삼성페이가 있거든요. 이걸 누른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요. 그리고 체크를 하게 되면 이름을 뭐 아무 때나 설정을 할게요. 그러면 광고가 잠깐 나오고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 밑에서 위로 이렇게 삼성페이 쓰듯이 올리면 자동으로 페이코페이가 이렇게 실행이 되고 지문 인증해서 바로 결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 방법이 하나도 변하지 않는데 원래 카드 혜택에서 1% 추가 적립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는 드리는데 그냥 이렇게 별도 앱 설치하지 않고 바로가기 아이콘으로 사용하는 걸 조금 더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런 매크로 앱을 별도로 설치하게 되면 그 자체로 배터리가 좀 소모가 빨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지역화폐를 여기에 삼성페이에 등록을 하는 겁니다. 이게 삼성페이에서 등록을 할 수 있는 지역화폐는 이 영상을 찍는 시점 기준으로는 경기 지역화폐밖에 없는데요. 뭐 나중에 이게 좀 더 확장될 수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기도에 살고 계시다면 이 혜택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진짜 30만원 충전을 했는데 38만원을 줘요. 그리고 사용 방법이 뭐 복잡하냐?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삼성페이로 결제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는 30만원 충전을 했는데 33만원이 이렇게 충전되었고 소비지원금이라고 5만원 추가로 받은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소비지원금 5만원은요, 최초 충전에 한해 가지고 이렇게 지원하는 거긴 하고, 그 이후부터는 충전 금액의 6%에서 10% 정도 인센티브로 이렇게 더 줘가지고 전 지금 10% 받아가지고 33만원이 된 거거든요. 이 10% 인센티브는 지금 6월 기준으로는 이렇고 매달 지원하는 인센티브가 조금씩 달라지긴 하는데 최소 6%니까 진짜 충전 금액 대비해서 혜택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경기도에 살면은 대형 마트나 10억 이상의 큰 매출이 나오고 있는 그런 매장 말고 편의점이나 커피숍이나 학원비나 시장 이렇게 대부분의 사용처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아, 나 근데 오프라인 매장에서 결제 안 해 하시는 분들은 배달의 민족에서도 이거 사용할 수가 있어요. 물론 배달의 민족에서 직접 결제하는 게 아니라 현장 결제로 해야 되고 그 식당이 경기지원화폐를 지원해야 되긴 하는데 제가 실제로 자주 시켜 먹는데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다 지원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난 경기도에 안 살아, 나 부산 살아 하시는 분들은 부산에 있는 동백전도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최근에 동백전 카드가 바뀌어서 최근에 나온 카드로는 여기에 등록을 못 하는데 그 이전에 동백전 카드를 발급받으신 분들은 등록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고요. 아, 난 서울에 살아 하시는 분들은 서울은 제로페이랑 연동되어 있는 지역화폐가 여기 삼성페이랑 연동은 안 돼가지고 그렇게 사용할 수는 없다는 건 조금 아쉽네요. 어쨌든 경기도에 사시면 이 경기지역화폐에 가입하고 충전을 한 다음에 카드를 발급받고 그 카드가 도착하면 그냥 삼성페이에서 일반 카드 등록하듯이 등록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 지역화폐 카드가 아직 안 와서 확인을 못했는데 삼성페이 말고 이렇게 페이코의 그런 카드가 등록이 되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짧게 제 카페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벤트하고 삼성페이의 숨겨진 기능을 세 가지를 다 알려드렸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이 혜택이 해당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저랑 비슷한 조건에 있는 분들은요, 몇 분만 투자해가지고 몇만 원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사용하던 패턴하고 동일한데 포인트가 1% 더 쌓이거나 아니면 조건이 맞아서 한 번에 5만 원이나 3만 원 이렇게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거는 나라든 기업이든 준다고 할 때 최대한으로 받아야죠. 아무 생각 없이 평소랑 똑같이 사용하다 보면 나중에 오, 생각보다 포인트가 많이 모였네 라고 생각하는 날이 올 거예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